우리는 과연 나이 들어가면서 점점 쓸모 없어지는 것일까요? 혹은 반대로 과거에 생각했던 것처럼 나이 들어가면서 점점 더 성숙해지는 걸까요? 당연히 둘 다 가능해지죠. 우리가 처음에는 살짝 비슷한 지점에서 출발했지만 각도를 조금만 벌린 상태에서 계속 가다 보면 그 거리는 훨씬 더 크게 변하죠. 큰 차이가 없었던 젊은 시절에 출발을 하더라도 그 각도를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성숙한 삶과 그 다음에 미성숙한 삶의 차이는 엄청 더 크게 되죠. 제 주위에도 칠십 대, 팔십 대 이렇게 들어가시면서 너무나도 지혜롭고 그리고 내 인생의 중요한 질문은 꼭 이분한테 한번 의견은 들어봐야 되겠다 라는 정도의 분들이 계시죠. 그런데 그분들과 거의 같은 연배이면서도 정말 마이동풍이 뭔지를 보여주시고 대화조차 하기 싫은 분들도 얼마든지 계시죠. 그래서 저는 가끔씩 정신이 번쩍 들곤 합니다. 야, 이렇게 살다가 정말 나보다 쉰 살, 예순 살, 일흔 살 어린 사람들한테 정말 보기 싫은 사람 될 수도 있겠다. 혹은 조금 괜찮고 나름 또 질 좋은 판단과 말을 한 날은 야, 나 계속 이렇게 나이 들어가면서 점점 더 계속해서 성숙해지고 싶다. 저도 늘 언제나 혼란스럽습니다. 자, 그렇다면 일반적으로 나이 들면서 심리학적으로 더 성숙해지는가? 물론 여기엔 관련된 재밌는 연구도 있습니다. 독일에서 한 연구인데요. 이 연구는 일반적으로 속물근성 혹은 과소비하는 그런 스타일, 소위 말하는 자기 자랑하는 이른바 미성숙한 자세들 있죠. 이십 대 초중반에 한 일 년에 백 명의 사람들에게 속물근성에 대한 모습들을 측정을 했는데 일 위부터 백 위까지가 정해지겠죠. 그러면 나이 들어가면서 그 사람들은 그 속물근성이 점점 점점점 줄어듭니다. 평균적으로 보면 철든 모습이죠. 근데 너무 재밌는 건요, 순위는 안 변하더라는 거예요. 즉, 내가 만약에 속물근성으로 이십 대 초중반에 사십이었다면 칠십 대가 돼도 그때 연구에 참여했던 사람들 중에 순위는 사십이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참으로 다양하고도 복잡한 측면이 있는 게 우리의 나이 들어간다는 측면입니다. 최근 서점가에서 굉장히 많이 판매되는 책들을 분석해보면 방황하는 사십 대를 위한, 혼란스러운 오십 대를 위한 지침서 아니면 안내서. 이건 공자님이 말씀하신 부록 지천명 이순과는 정말 배치되는 개념이죠. 왜 그럴까요? 그만큼 많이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삼십오만 년 동안 현생 인류가 쌓아왔던 지식의 사이클, 연륜의 사이클 혹은 연령의 사이클이 맞아떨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나는 아직도 갈 길이 멀다. 그리고 나는 아직도 배워야 할 게 많다. 나는 아직도 더 성장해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들을 끊임없이 유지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그 생각을 포기한 분들이 바로 맞이하게 되는 그 가슴 아픈 성적표가 바로 헛살았다는 얘기예요. 나이 헛먹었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잘하지 못했다는 거죠. 이런 사람들의 공통점은 이십 대, 삼십 대 혹은 그 언저리 어느 순간부터 더 이상 고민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 자랐다. 나는 이미 성장을 끝냈다라고 하는 생각이 은연중에 자리 잡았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 뭘까요? 지금이나 그때나 같은 말을 한다는 거예요. 제 주위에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삼십 대 초반부터 검은 머리 가진 짐승은 거두는 게 아니다. 제가 개를 거두기 싫더라고요. 사람은 믿는 게 아니야. 그놈이 제일 믿을 만한 사람이 못 됩니다. 삼십 대에 그 생각을 가졌다 하더라도 검은 머리 가진 사람에게 가장 큰 도움을 받았고, 그리고 사람을 믿어야만 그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경우도 분명히 존재했을 겁니다. 그렇다면 A도 맞고 B도 맞고 C도 맞고 또 A도 틀리고 B도 틀리고 C도 틀리다는 걸 알고 있었겠죠. 그렇다면 그런 사람들은 왜 여기서 멈췄을까요? 그 이후에 자기의 신념 아닌 신념에 배치되는, 부합되지 않는 그런 수많은 경험들을 다 저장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계속 그 이십 대, 삼십 대에 만들었던 어이없는 신념 아닌 신념, 즉 아집에 그냥 계속 기초한 삶을 살았고 다른 삶은 버렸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 생각이 정교해지지 않는다. 예를 들어서요. 검은 머리 가진 짐승은 거두는 게 아니다라는 표현을 삼십 대 초반에 가졌다 하더라도 그 이후에 십 년의 삶에서 고민과 생각을 했다면 그 명제가 버려지지 않더라도 수정됐겠죠. 내가 강할 때만 나에게 아첨하는 검은 머리 가진 짐승은 거두는 게 아니다. 착한데 약자일 경우에 특히나 하대하는 사람은 절대로 신뢰하면 안 된다. 세상에 많은 규칙들과 법칙들이 존재합니다만 내가 그 세상을 판단하는 기준이 마찬가지로 정교해지고 복잡해지지 않은 사람들이 바로 헛사는 사람들입니다. 나이 헛먹었다는 사람들이죠.